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오늘은 좁은 문, 좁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 좁은 길, 넓은 문, 넓은 길에 대해서 들어봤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좁은 길을 가야 한다, 좁은 문을 들어가야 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다들 어렴풋이 알아요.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와 관련된 설교를 들어보셨기 때문에 좁은 길이 무엇인지, 좁은 문이 무엇인지 익히 알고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많은 음, 이제 크리스천들이 좁은 문과 좁은 길이 무엇인가, 넓은 문과 넓은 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정확히 알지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히 알지 못하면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어렴풋이 아는 건 아무 아는 게 아니거든요. 어렴풋이 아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렴풋이 그냥 그렇지 좁은 길, 또 다른 말로 좁은 길이니까 힘든 길, 어려운 길, 그냥 막연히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길은 좁은 길이다. 다른 말로 어려운 길이다. 다른 말로 고난의 길이다. 이렇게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온 좁은 문과 좁은 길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도 넓은 차원에서 포함합니다. 고난과 어려, 어려운 길, 뭐 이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포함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은 그 단지 고난의 길, 단지 힘든 길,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요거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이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좁은 문과 좁은 길 또는 넓은 문과 넓은 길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두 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넓은 길로 가는구나, 좁은 길로 가는구나, 두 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뭐, 어, 많은 사람들이 다르다라는 표현을 좋아합니다. 틀리다라는 표현을 싫어해요. 너는 맞고, 아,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이런 표현을 싫어하고 나와 너는 다르다, 이런 표현을 좋아합니다. 왜요? 틀리다라고 해버리면 뭔가 자신을 정죄하는 것 같고 자신이 뭔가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해야 되니까 틀린 걸 싫어해요. 그리고 그냥 다르다, 서로를 인정하자, 이런 분위기가 많습니다. 물론 다른 것도 있지요. 다 틀린 것만은 아니에요. 물론 서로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다른 건 다른 거고 틀린 건 틀린 거거든요. 동성애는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예요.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또 어, 좁은 길과 넓은 길 두 길 외에 다른 길이 있다면 그건 틀린 거라는 거예요. 그런 길은 없다 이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좁은 길과 넓은 길 둘 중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지 제삼의 길, 다른 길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교 다원주의와 같이 우리 종교도 너희 종교도 다 그냥 각자만의 길이 있고 마지막에 다 천국에서 만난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망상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좁은 길과 넓은 길, 딱 두 종류의 길 또는 두 종류의 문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좁은 길 또는 좁은 문, 넓은 길, 넓은 문은 결국은 각각 어디로 인도하나요? 성경에 보면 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다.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해요. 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 다른 말로 넓은 길로 가면 무조건 지옥이라는 소리고 좁은 길로 가면 무조건 천국이라는 거예요. 생명과 멸망 대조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고 좁은 길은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그냥 어 이렇게 어 그래 생명의 길, 좁은 길, 넓은 길, 멸망의 길 이렇게만 생각하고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몰라요. 다른 말로 아 나는 예수 믿어 천국 가. 그러니까 우리는 생명의 좁은 길로 걷기를 힘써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정확히 말하면 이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거는 기정사실로 생각해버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예수 믿고 우리가 다 의롭게 됐으면 구원받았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생명의 그 길로 걸어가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소리예요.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뭐 온전히 생명의 길을 걷지 못하더라도 그 좁은 길 걸어가도록 힘써야지. 그런 얘기라는 게 아니에요. 그 길을 걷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소리예요. 너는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았으니까 생명의 길로 가도록 힘써가 아니라 생명의 길 자체가 구원의 길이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믿는 순간부터 생명의 길을 걷겠다라는 소리예요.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제 생명의 길, 좁은 길을 가는 건데, 그러니까 구원받는 순간부터 그 사람은 생명의 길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생명의 길에서 우리는 떠날 수 있습니다. 좁은 길에서 떠날 수 있어요. 그러면 지옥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길을 가다가도 넓은 길로 가버립니다. 또는 넓은 길로 가다가도 어떤 사람들은 회개하고 좁은 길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길은 생명, 천국으로 가는 길과 지옥으로 가는 길을 확연히 드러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좁은 길로 가기를 힘써야지 정도가 아니라 좁은 길로 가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좁은 길 자체가 생명으로 가는 길이고 넓은 길 자체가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좀 보고 좀 깨달아야 돼요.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예수님 잘 믿고 신앙생활도 잘 하니까, 뭐 남들이 보기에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 잘하니까 천국에 가겠지. 어 그러니까 나도 좁은 문으로 가길 힘써야겠다. 좁은 문 좀 힘들다, 험난하다, 어, 어려운 길이다. 그래서 때때로 못 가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구원받은 자니까 좁은 길로 가보자. 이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좁은 길 자체가 생명의 길이라고 성경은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 또는 구원받은 상태에 있는 사람은 좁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좁은 길은 생명, 천국으로, 넓은 길은 멸망, 지옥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항상 문맥을 봐야 돼요. 그럼 여기서 좁은 문과 좁은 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쭉 봐야 되는데요. 바로 이 좁은 길, 어, 넓은 길에 대해서 얘기하신 다음에 바로 다음 구절인 십오 절부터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냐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거짓, 여기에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앞에 분명히 좁은 길과 넓은 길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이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를 넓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관점은 계속해서 좁은 길과 넓은 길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초점이 그 큰 흐름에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좁은 길과 넓은 길, 이게 산상수훈의 마지막이거든요. 모든 교훈을 마치신 다음에 그래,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있다. 그, 그리고 넓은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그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다. 그들의 삶을 보면 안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아느냐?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다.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은 길로 가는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그 본인들이 넓은 길로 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넓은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아, 겉은 깨끗이 하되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또는 맹인된 인도자여, 너희도 지옥에 갈 뿐만 아니라 너희를 따라오는 사람은 배나 지옥 자식을 만드는도다. 그러니까 본인도 넓은 길로 가고 있어요. 근데 자신을 따라오는 사람은 배나 더 넓은 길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게 거짓 선지자들이지요. 그들의 특징이 뭐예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해요. 겉으로는 예쁘게 꾸미, 꾸며 보이려고 하지만 속에는 탐욕과 방탕에 가득하다. 그게 나쁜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진짜 열매를 보면 겉으로 살짝 보는 것은 몰라요. 근데 그들의 삶을 계속 지켜보다 보면 악한 열매들이 계속 맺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들만 그런 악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런 악한 삶을 살아도 돼. 예수 믿으면 천국이지 그냥.
어, 그냥 뭐 우리가 뭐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 하면서 사람들을 넓은 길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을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 정말 많아요. 그냥 우리가 죄인인 것 깨닫고 또는 죄, 어, 구원받은 것 사실 또는 죄사함 받은 사실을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죄 짓고 뭐 말씀대로 사는 것과 우선 상관없다. 구원은. 구원은 그냥 예수님이 내 죄 사한 것만 믿으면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이거 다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다 넓은 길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저라도 어 맞아 뭐 말씀대로 순종 안 해도 천국만 무조건 보장된다면 아마 타락하기 엄청 쉬울 것 같아요. 그냥 죄의 맛을 한번 보면 그냥 죄 짓고 막 살 것 같아요. 왜요? 천국은 간다니까 무조건. 그냥 죄 용서받은 것만 믿으면 천국 간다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이 정욕을, 욕심을 쳐서 복종시키며 삽니까? 거의 불가능해요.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게 믿고도 주님 사랑해서 그래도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간혹 있을지 몰라도 그렇게 잘못된 이 거짓된 메시지를 듣고서는 대부분이 지옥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여튼 여기서는 이제 멸망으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두 부분으로 주님이 나누셔서 넓은 길과 좁은 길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하십니다. 먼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첫 번째 설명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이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님은 지금 좁은 길과 넓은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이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좁은 길과 넓은 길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넓은 길은 뭡니까? 여기 이십삼 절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넓은 길은 어떤 길이었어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지옥으로 인도하는 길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지옥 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불법을 행하는 것이 넓은 길이라는 소리예요. 다른 말로 법대로 살지 않는 사람, 말씀, 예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앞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다. 아까 좁은 길은 생명으로 인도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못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 난 구세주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한다고 그게 생명의 길을 걷는 게 아니에요. 생명의 길은 좁은 길인데 여기서 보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간다는 거예요. 이게 좁은 길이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생명의 길 또는 좁은 길 또는 좁은 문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좁은 문과 좁은 넓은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이게 좁은 길이다 또는 이게 넓은 길이다 라고 주님은 경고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좁은 길, 넓은 길에 대한 첫 번째 구체적인 설명이고요. 바로 다음 구절인 이십사 절에서 또 설명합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좁은 길과 넓은 길이 뭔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그러므로라고 시작했기 때문에 앞에 설명에 이어진다는 소리예요. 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면 천국, 불법을 행하면 지옥, 그 말씀에 이어지는 이야기라는 보충 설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기서 보시면 딱 두 가지 사람이 대조됩니다. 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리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동일한 건 나와, 동일한 건 이겁니다. 둘 다 듣긴 들어요. 그러니까 교회 다닌다고 천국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둘 다 듣기는 듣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다 들어요. 두 분의 사람이 다 듣고 있어요. 산상수훈의 말씀을 다 듣고 있어요. 또는 오늘날 현대교회의 설교의 메시지들을 다 듣고 있어요. 듣고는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듣고 행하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사람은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다르죠. 완전히 무너져 버리거나 무너지지 않거나. 이거는 비유지요. 마지막 심판날에 완전히 무너져서 심판받아 지옥 갈 것인가, 아니면 심판날에 든든히 그 심판을 통과하고 천국으로 갈 것인가. 딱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과 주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 딱 두 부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구원받을 때는 회개와 믿음을 통해 받지만 결국은 누가 천국 가냐? 끝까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천국 가는 거예요. 왜요? 믿음 자체가 처음에 행함이 뭐 겉으로 드러나서 천국 뭐 구원받은 건 아니지만 믿음 안에 행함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나의 주인으로 믿는 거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마음으로 듣고 순종했다라고 해서 벌써 우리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처음에 예수 믿는 것이. 그때 이제 겉으로 행함이 다 드러나지 않아도 구원받은 거죠. 그러나 그 믿음을 지키고 산다라는 건 날마다 순종하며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있는데 하나는 생명의 길, 하나는 멸망의 길이다. 근데 멸망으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그들은 너희를 멸망의 길로 인도할 거다. 다른 말로 불순종하는 길로 인도할 거다. 불순종하고 있는데도 회개를 외치지 않을 거다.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데도 구원의 확신만을 얘기할 거다. 그들은 거짓 선지자다. 근데 그들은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들 열매 보면 안다. 그들의 삶을 봐도 그들은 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들의 열매 보면 딱 드러난다. 그들 따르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좁은 길이 뭐냐? 나의 말을 듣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다. 넓은 길이 뭐냐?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다. 또 좁은 길이 뭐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다. 넓은 길이 뭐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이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말씀은 제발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에 속지 말고, 제발 불법을 행하며 살지 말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너희가 주여 주여 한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다고 귀신을 쫓아냈다고 그것 때문에 천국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해야 한다. 나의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따른다. 다른 말로 순종하며 따라온다. 나의 자녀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다. 그것이 곧 행함 있는 믿음이고 그것이 곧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그런 믿음만이 중요한 것이다. 그냥 지식적으로 나를 안다고 주여 주여 외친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제발 넓은 길로 가지 말아라. 교회 다니는 사람들아, 제발 넓은 길로 가지 말아라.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이것도 다 포함되는 말씀이에요. 왜? 다 주의 말씀을 들으니까. 세상 사람들 안 듣잖아요. 근데 여기 나온 사람 우선 들어요, 주의 말씀을. 심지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해요. 그럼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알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일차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제발 넓은 길로 가면 안 된다. 너희를 속이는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듣고 넓은 길로 가면 안 된다. 제발 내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겸손히 내 말씀에 복종하는 좁은 길로 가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말씀을 듣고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고 여러분 가족, 친척 중에서도 이런 말씀으로 다 권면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만 다니고 넓은 길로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진짜 많아요. 과반수의 과반수의 과반수 이상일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교인들이 넓은 길로 갈 거예요. 지금 현재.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는 다니고 찬양도 하지만 주여라고 외치지만 봉사도 한다고 하지만 그 사람의 삶을 보니까 계속 넓은 길로 가는 거예요. 그 길이 멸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에 속아가지고 그냥 구원의 확신만 가지고 잘못된 확신만 가지고 그냥 넓은 길로 쭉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주님은 난 널 모른다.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경고하지 않았느냐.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넓은 길로 갔느냐. 책망받아 멸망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또 내 가족 친척을 돌아보고 또 나아가서 정말 이 시대의 수많은 이제 교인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깨어나서 정말 회개하고 정말 순수하게 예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좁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그 밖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